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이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어, 어제는 부득이하게 스키장 간다고, 어, 말도 없이 스키장 간다고 좀 하루 쉬었고요. 어제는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어제는 그 우리 시즌 중에 몇 개월밖에 안 되는 겨울 시즌 중에 가장 좋은 날이었어 가지고, 어, 이런 날은 무조건 가줘야 되는 거라 그래서, 어, 갔습니다. 어, 미리 좀 말도 없이 싹 사라져 갖고 좀 죄송하고요. 아무튼 저는 뭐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러려고 제가 주식하는 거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꿈이 이거였어요. 평일 낮에 내가 원하는 때 스키장 가는 게 꿈이다. 아, 이걸 이루기 위해서 난 뭘 해야 되냐? 주식해야겠다. 예, 이 생각을 했고 어쨌든 결과적으로 좀 빨리 그 꿈을 이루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 저처럼 이렇게 뭐 중간에 막 째고 이러라는 말은 아닌데, 어쨌든 그 여러분들이 왜 돈을 버시는지, 나는 뭘 위해 돈을 버는가는 한번 이 기회에 그 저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다시 한번 더 체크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뭐를 하기 위해 돈을 번다. 그냥 막상 돈이 많으면 좋겠어 이게 아니고, 아, 나는 돈은 어쨌든 수단이지 않습니까? 뭘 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자, 빨리 이제 이런 소리는 집어치우고, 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은 어제 음봉이 일단 떨어졌죠. 솔직히 그 요날 이월 십칠일 날이 제가 중요하다고 그 영상을 제목을 그렇게 올렸었는데, 요날 정확하게 의하면은 풋옵션이 살아나는 건 아니었는데 살아났다라고 확정은 지을 수 없는 건데, 어쨌든 한국은 뭐 딱히 악재, 악, 딱히 뭐 악재라고 할 만한 뚜렷한 거 없이 일단은 뭐 개파락으로, 어, 출발해서 어제 쭉 밀어버렸습니다. 쭉 밀어버렸어요. 어, 어제의 음봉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콜옵션, 이제는, 이제는 어쨌든 꺾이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저기, 이제는 한번 꺾였기 때문에 콜옵션이 어디까지 죽느냐를 보시면서 지수가 반등할 것이냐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 어제의 의미는 일단은 올라가던 콜이 드디어 한번 꺾였다. 본격적인 콜옵션 매도세와 선물, 저기, 선물의 매도세가 나왔다라는 게 일단은 중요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풋옵션을 봤습니다. 그죠? 지금까지는 제가 방송 중에 풋옵션을 봤어요. 왜 풋옵션을 봤냐면, 어, 풋옵션이 죽, 계속 죽고 있었죠. 지수가 오름에 따라서 풋옵션이 계속 박살나고 있었는데, 얘가 언제 살아나나를 보면서 지수가 꺾일지를 봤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수가 오를 때는 풋옵션이 언제 죽나를 유심히 보면서 언제 꺾일지를 봤고요. 이제 어쨌든 본격적으로 한번 꺾이긴 했으니까 이제는 콜옵션 보는 겁니다. 콜옵션이 어디까지 죽을 것인가를, 어, 이제 보는 거죠. 콜옵션이 어디까지 죽고 어디에서 과연 양봉이 나오고 어디에서 지지력이 나올 것인가를 보면서, 어, 다시 지수 반등을, 어, 지수 반등의 타이밍을 한번 체크를 해 볼 겁니다.
근데 어쨌든 말씀드렸다시피 뭐 바뀌는 건 없습니다. 어, 여기 갭상승했던 부분 최소 안 내려와도 이백구십이까지 내려온다라는 게, 안 내려와도, 아무리 안 내려와도 이백구십이까지 내려올 거고요. 여기 갭상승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갭상승한 부분, 여기 갭이 있기 때문에 최소 이백구십이 대는 내려올 거고, 전 솔직히 아직도 이백팔십은 붕괴될 가능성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어쨌든 저는 계속 기다려 볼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뭐 빠지기 좀 시작했으니까, 어, 오늘 갭상승 출발했죠. 이미, 이미 그러니까 어제 장대음봉 나온 상태에서 갭상승 출발했다는 건 뭡니까? 이거는, 이거는 갭상승 하면은 매도하라는 거죠. 그죠? 갭상승하면 매도. 실제로 음봉이 뭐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갭상승하면은 이거는 오히려 하락을 가속화시키는 경향이 좀 많죠. 여러분들 다 아시죠? 어, 이런 날 차라리 갭하락 출발하면은 그날 하락세는 좀 진정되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이렇게 음봉 나오고 그 다음날 갭상승 해버리면 더 주르륵 밀려버리는 가능성이 좀 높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거. 어, 뭐 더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뻔한 얘기니까. 이 지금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제 좀 국제적인 시황을 좀 넓게 시, 좀, 좀 넓은 시야로 세상을 지금 살펴보면은, 사실 요즘 중요한 거는 뭐 주식이 뭐 언제 오르냐 내리냐, 아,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 이 부분입니다. 어, 지금 달러 인덱스가 거의 또 백에 근접했습니다. 솔직히 여기까지 올라갈 거라고는 뭐 상상도 못했는데, 어, 이렇게 다시 한번 고점이 높아지면서 일단 이쯤 되면은 전저, 전, 저기 전고점에 대한 어떤 저항을 지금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아, 솔직히 이미 지난 이 년간 달러 강세가 충분히 진행, 충분히 진행이 됐고, 이게, 이게 지난 이 년입니다. 이게 대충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달러 강세가 시작이 됐고, 어, 이천십구 년 구월 달을 피크를 찍고 지금 달러 강세가 주춤하고 있는데 재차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보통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달러 강세는 뭐 길어야 이 년입니다. 달러 약세는 보통 십일 년, 십삼 년 이 정도까지도 지속이 됩니다. 달러 강세 기간이 이번에 유달리 좀 길긴 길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마지막 구간인 것 같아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다시 신흥국 통화 강세, 달러 약세가 시작되기 위한 마지막 발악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대충 보이시지만 그 기울기가, 아, 기울기가 이 여기서 요렇게 오르다가 지금 한 번 더 지금 완전 수직으로 더 솟았죠. 대충 이 그림을 제가 표현을 잘 못하겠지만은, 어, 얼핏 보시면 어제 나온 장대 양봉은 좀 달러의 시세가 좀 쥐어 짜지는 게 아니냐 이런 좀 느낌이 듭니다. 솔직히 뭐 일시적인 슈팅으로 인해서 뭐 백이 넘어갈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그럴 가능성도 있죠. 오버슈팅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이거는 달러가 더 많이 오를, 달러가 백십, 백이십 갈라는 그런, 그런 양봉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어, 죽을라고, 이건 이제 슈팅성의 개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주식시장 보면 사실 알 수 있거든요. 어, 달러가, 달러가 본격적으로 이제 약세로 꺾일 거라는 얘기입니다. 왜냐? 코스피가 올라오니까. 어, 신흥국 주식이, 신흥국 주식이 팔월달 저점 다지고 이렇게 강하게 올라오는데 무슨 또 달러가 강세가 되겠어요. 전 달러 강세와 신흥국 주식 강세가 같이 동반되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논센스입니다. 논센스. 신흥국 주식이 강할 때는 반드시 달러가 약세입니다. 어, 그래야 환율, 그래야 환차익이 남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어, 그렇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어쨌든 어, 우리 한국 주식, 주식시장은 모든 것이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제가 봤을 때 주식시장 상황으로 봐서는 조만간 뭐 오긴 올 거다. 근데 어쨌든 슈팅 과정에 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주식시장은 이미 작년 팔월부터 투매가 나오고 이제 큰 흐름이 바뀌어간다면은 이제 통화, 이건 통화죠. 통화, 환율, 유로화와 달러화, 이런 통화의 관계에는 통화는 훨씬 더 주식보다 무겁기 때문에, 훨씬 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어, 우리 주식시장 전체는 우리 전체 지구상 경제에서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 요만큼밖에. 어, 더 큰 거는 바로 이쪽 시장이죠. 환율, 환율 이쪽이 움직이면은 이게 엄청나게 큰 겁니다. 어, 환율 이쪽 부분이 어쨌든 좀 이제 방향을 바꾸기 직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반대쪽으로 보면은 저기 유로화는 지금 완전 개박살이 나고 있다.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우리 그 낙폭과대, 우리 개인들은 원래 본성적으로 본능적으로 낙폭과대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죠? 왠지 여러분들 한번 이거, 이거 왠지 올라간다에 베팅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죠? <laughs> 저도 왠지 올라간다에 베팅하고 싶은데 유로화입니다. 근데 어쨌든 어, 돈도 안 되고 답답하고 재미도 없을 것 같아서 더 좋은 게 많으니까 이거 하지 않을 건데, 아무튼 유로화의 요즘 좀 undershooting성, 그죠? 유로화의 undershooting, 달러화의 overshooting, 요게 좀 요즘에 주목해야 될 시장의 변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동시에 이제 지난 이 년간 랠리를 했던 그 어디 갔지? 음, 십 년물 채권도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에 와가는 것 같고요. 예, 고점 세 번 테스트하고 있고 아마 한 번 정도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생각하지만 달러화하고 비슷한 류의 자산이죠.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는 십 년물 채권. 어, 아무튼 어제도 뭐 올라가고 또 한 번 오르려고 하고 있는데 한번 올라봐야 약간 슈팅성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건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이미 turnaround가 됐고, 어, 주식보다 무거운 친구들, 달러와 채권 이런 친구들이 이제 좀 추세를 바꾸는 과정에 와 있다라는, 어, 그게 지금 현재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아무튼 주식은 하이닉스 사고 싶고 국제유가 좀 떨어지면 사고 싶은데 어제 국제유가가 장중에 이 퍼센트 폭락하더니 다시 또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네요. 아, 승질납니다. 아, 오늘 좀 떨어지면 좀 살까 했었는데, 음, 아무튼 일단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신흥국 주식이 한번 어쨌든 꺾이는 날이 오긴 올 것 같으니까 한번 꺾였을 때 그때 국제유가건 뭐건 같이 꺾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참 그 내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잘 움직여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 저는 웬만하면 이제 한번 한 얘기는 꾸준히 계속 제가 한번 이렇다라고 얘기한 거 웬만하면 꾸준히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아, 그러니까 꾸준히 한, 한 번 정한 시황은 계속 꾸준히 좀 가려고 좀 노력을 하는데요. 네, 근데 뭐 현실적으로 뭐 좀 그게 쉽지가 않죠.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다고 생각했는데 뭐 더 빠지고, 이렇다고 생각했는데 뭐 오르고. 어쨌든 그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싸야, 쌀 때 사야 되고 비쌀 때 팔아야 되는 거. 예. 지금 뭐 싸다고 생각하는, 싸다고 생각할 만한 게 사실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기다려 볼 거고요. 어, 아무튼 오늘 드릴 말씀은 여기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딱히 다른 뉴스 같은 건 없더라고요. 어, 요즘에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되는 거는 이거, 저기 미국 대선 관련된 이슈들을 조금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보다도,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제 뭐 누가 몇 명이 감염됐고 몇 명이 죽는다 해도 이제 주식시장은 그 헤드라인으로 쓰지는 않는 것 같고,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거겠죠. 뭐 민주당 지지율 돌풍 블룸버그, 십구 일 첫 대선 티비 토론 출격, 뭐 이런 것들. 어, 민주당, 민주당 대표 후보가 누가 되느냐, 어, 하고 뭐 트럼프의 입, 이런 거를 좀 잘 보면 되겠죠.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할 것 같고, 미국 대선 이슈를 좀 신경을 씁시다. 아, 요거 말고는 요즘에 딱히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고요. 이번 주에 오늘 저녁인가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가 있긴 있는데 솔직히 별로 그렇게, 음, 별다른 건 없을 것 같고, 아직도 코로나 바이러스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타이틀로 쓰긴 쓰네요. 근데 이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것 같다라는 거. 어제 하여튼 신기한 거는 나스닥은 야, 저기 강보합이고 저기 다우하고 에스앤피는 하락 마감했다는 거죠. 이 아무래도 테슬라나 이런 친구들이 어제 또 많이 올랐더라고요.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참 보니까 이게 바로 꺾일 것 같진 않고 보니까 한 번 정도 더 슈팅을 하고 어, 그 다음에 꺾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보니까 한 번쯤 더 지금 한 번쯤 더 슈팅 주려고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 이대로 꺾이지는 않을 것 같고 한 번쯤 더 꿈틀하고 꺾일 것 같은데, 아마 어쨌든 지금 이제 미국 옵션 만기죠. 옵션 만기입니다. 분위기가 하여튼 묘한데 음, 요거 정도 한번 보시고 끝내자고요. TVIX 결과적으로 이게 미국장 풋옵션 비스무리한 미국장 풋옵션 비스무리한 상품이다 말씀드렸죠. 어, 어쨌든 쌍바닥 만들기 쉽지가 않은 상품인데요. 이게 이 옵션이란 게 이게 옵션은 아니고 하여튼 이런 류의 상품이 쌍바닥을 만드는 게 진짜 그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뭐 부자가 뭐 천국에 들어가는 거는 뭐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만큼 어렵다라고 하는데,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이런 상품이 쌍바닥 만드는 건데요. 일단은 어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저점에 대한 테스트도 좀 어느 정도 했고, 이 정도면은 좀 지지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 재수 없으면 폭풍이 한번 닥칠 수도 있다, 미국 시장에요. 일단 TVIX가 이 같은 자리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요, 요 정도 자리에서 TVIX가 여기서 사거래일, 여기서 사거래일, 그러니까 토탈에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있다는 게 여러분들 이거는 굉장히 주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진짜 안전빵으로 하시는 분들 TVIX 한 번 정도 뭐 소액으로 들어가 봐도 괜찮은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일단은 좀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미국장 흔들릴 수 있다는 얘기겠죠. 네. 판단은 직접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요. 어쨌든 여러분들 버는 것보단 안 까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 안 까이는 거를 늘 생각하시고, 내가 들어가서 이게 먹을 수 있는 자리인가 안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자리인가 까일 자리인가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리플로 남겨주시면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